여러분, 오늘 첫 시간으로 전화 걸고 받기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통역을 하게 된다라는 것은 사실 영어를 잘 못하는 분과 또 한국어를 못하는 분의 어떤 그 중간 지점에서 여러분들이 일을 하셔야 되는 건데요. 실제 제가 경험상 그 통역을 하는 경우에는 옛날 비해서 굉장히 좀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뭐냐면 요즘은 톡이 있죠. 톡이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어느 시간이든 어느 장소 불문하고 그 통역해 드리는 분 옆에서 톡을 통해서 전화를 합니다. 예. 그런 과정 속에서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전화 걸 때 전화에 독특한 언어들이 있거든요. 그걸 오늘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여러분들이 실제 통역을 하게 됐을 때 그 톡을 통해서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그 톡에서 뭘 하나요? 스피커폰을 틀고 전화를 통해서 서로 이렇게 소통하게끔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전화 걸고 받기 수업으로 제일 먼저 좀 들어가겠는데요. 첫 번째 주면서 유닛 1의 개념이니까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 저랑 뭐 완벽하게 보는 거는 제가 또 따로 사이트를 알려드리겠고요. 이거는 이제 중요한 포인트만 저랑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강조했던 게 뭐였나요? Structure 되게 중요하다 그랬죠. 그 structure가 사실은 좀 쉽게 표현하자면 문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telephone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elephone. 전화는 자, 여기서는 쭉쭉 뭐 cellular phone, 뭐 휴대폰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전 요 단어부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문법입니다. 자, 제가 첫 번째 명제가 있어요. 분사는 뭐라고요? 형용사다. 여러분, 분사는 형용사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분사, 분사, 즉 현재 분사, 과거 분사 배웠을 거예요. 도대체 이 분사가 뭔지 모르고 배웠는데요. 여러분, 분사는 문장 구조 속에서 형용사 역할을 해줍니다. 자, 분사는 다시 아까 얘기한 대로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가 있는데 우리 요거 unlisted라는 표현 보세요. ed가 붙었죠? 과거 분사입니다. 즉 뭐냐면 즉 목록에 리스트가 없는 telephone number겠죠. 예, 전화번호라는 뜻으로 unlisted number 나옵니다. 여러분, 분사에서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가 나오는데요. 오늘은 그냥 요 형용사 정도만 공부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 형용사라는 개념에 대해서 또 공부를 하겠지만 이 형용사 개념에서 앞에서 꾸며주는 개념으로 많이 배우지만 나중에 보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분사는 뒤에서 꾸며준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여기에 빠진 표현이 있어요. 뭐라고요? 뒤에서 꾸며주는.
요거만 잘해도 여러분 영어 굉장히 잘합니다. 뒤에서 꾸며주는. 뒤에서 꾸며주는 순간 여러분들은 통역, 번역 막 됩니다. 그래서 분사는 뒤에서 꾸며주는 그런 형용사 역할인데 여기서는 그냥 간단하게 one word, 한 단어 왔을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당연히 앞에 옵니다. 그래서 unlisted ed가 붙습니다. 숫자가 자기가 나는 거기에 등재돼 있을래, 거기 나 번호부에 올라가 있을래 하는 게 아니죠. 올려가져 있는, 즉 안 올라가 있는 telephone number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이거 잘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머지 쭉 읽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저기 명칭에서 샵 버튼을 우리는 hash 버튼이라 하든가 pound key라 표현하고요. 또 별표는 그냥 star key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자, 전화 걸고 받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조금 기억할 게 뭐냐? Put A through to B입니다. 자, 뭐예요? Through A에서 B까지 연결해 주는 거죠. Put A, A를 B까지 쭉 through to B, B까지 연결해 주다라는 표현도 있고요. Hang up the phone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Hang up the phone이라는 표현을 쓴 이유는 뭐냐면 hang up이 거는 거예요. 어디에 매달리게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옛날에 우리 공중전화, 여러분은 너무 진짜 뭐라 그러죠? 너무 젊은, 요즘은 다 이거 이해를 못 하는데 저는 옛날 공중전화 같은 경우에 딱 끝날 때 딱 걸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쭉 내려오면서 전화가 끊기죠. 그런 개념으로 상상을 하면서 hang up 걸리는 거예요. Hang up the phone 하면 전화를 끊다라는 의미로 들어온다라는 것 좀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 이거 뭐, 이 부분을 하지 말란 뜻이 아니라 여러분 꼭 꼼꼼하게 보셔야 됩니다. 자, useful expression에서 첫 번째 거 먼저 해보겠습니다. This is Michael calling 나왔습니다. 자, this is라는 표현을 왜 쓰냐면은 영어는 독특한 표현이 있어요. I am이라 안 합니다. 전화상으로 전화할 때, 전화를 통해서 전화할 때 I am Michael 하고 절대로 안, Michael calling 또는 Michael 안 합니다. This is 누구? This is 정현 calling 전화했습니다. 그 다음 어디서 이 출신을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출처. 삼성맨이면 삼성 Electronics 이렇게 해야 되겠죠. From New York office. 예, 뉴욕 사무실에서부터 그 사무실 소속인 마이클이 전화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 다음 요것 좀 해볼까요? 자, may I ask? 끊읍시다. 영어는 잘 끊으셔야 됩니다. May I ask? 좀 물어봐도 됩니까? Who's calling? 이런 뜻이죠. May I ask? Who's calling? Please 하고 굉장히 정중하게 표현하는 거죠. 자, 그 다음 뭐 반복하겠지만 I'd like to speak to the person. 자, 나는 뭐 하고 싶어요? 얘기하고 싶어요. 통하고 싶어요. I'd like to speak to the person 나왔습니다. 이 person 다음에 뒤에서 다 꾸며줍니다. 전치사구가 영어는, 자, 여기서 중요한 명제점, 영어는 거의 다 뒤에서 꾸며주고 설명하는 언어다. 한국말은요, 뭐든 꾸며주고 뭐든 설명해 주는 것이 앞에 있어요. 뭐 어쩌어쩌어쩌 어쩌한 사람 이런 거죠. The person을 설명하려면은. 근데 영어는요, 사람 하고 뒤에서 무조건 설명합니다. 요거만 잘 익혀도 여러분 영어가 되게 쉬워져요. 자, I'd like to speak to person 했습니다. 자, 여기서는 사실은 여기에 be가 생략, who가 들어있고 be도 생략되는 거겠죠. Be in charge of라고 여러분 숙어 아시죠? 외우셔야 됩니다. 제가 많이 쓰는 거예요. 제가 What do you do? 너 뭐 합니까? 하면은 제가 좀 멋있게 하려고 I'm in charge of teaching English at the university. 대학에서 영어를 가르치는데 뭐예요? 그걸 다 하는 거죠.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Charge of 아까 뭐 teaching, 여기서는 accounting이라는 것은 회계학 또는 회계를 담당하고 있는 사람과 통하고 싶어요. 이렇게 됩니다. I'd like to. 자, 얘기하고 싶어요. A person, 어떤 사람하고 얘기하고 싶어요. 영어는 반드시 뒤에서 꾸며줍니다. I'd like to speak to the person in charge of accounting 이라고 표현합니다. 아주 중요한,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엔 제일 중요한 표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시요. 되게 중요한 표현입니다. 영어는 뒤에서 항상 꾸며준다. 그 원리만 알면은 여러분 통역, 번역 다 잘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풀어야 되는 상황이니까요. 제가 skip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여러분 이거 다 풀어서 저한테 찍어서 보내주셔야 돼요. 자, conversation 대화 첫 번째 들어가겠습니다. 자, 한번 쭉 들어볼게요, 여러분.
Conversation 1.
Good morning, DRK. Sarah Taylor speaking. How may I help you?
Yes, good morning, Ms. Taylor. May I speak to Mr. Smith in the marketing department, please?
May I ask who's calling, please?
This is E. Minsu from KTS.
Certainly. I will transfer your call now. Wait a moment, sir.
Sure, I will hold. Thank you.
자, 다 뭐 너무 쉽죠? 요거 중요하죠. May I ask? 자, who's calling? 누가 전화하셨어요? 전화하신 분이 누구시죠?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자, may I ask who's calling? May I ask 끊고 who's calling? 자, 마음속으로 살짝 끊어야 됩니다. May I ask who's calling? 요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I will transfer your call now. 내가 바꿔드리겠습니다. I will transfer라는 단어 쓰나요? I will transfer your call now 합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1번 중요합니다. May I speak to 자, 2번 중요하죠. 제가 다 해드리기에는 여러분 너무 실력이 좋아서 여러분들 다 할 필요 없고요. 제가 아까 얘기한 대로 the person who is in, 여기서 who is가 들어있네요. 여기 진짜.
문법이 어려운 게 하나 나왔습니다. 자, 우리는 기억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자, 영어는 뒤에서 꾸며준다. 정리합니다. 잘 따라오셔야 돼요. 영어는 뒤에서 꾸며주는 언어입니다. 그렇다면 뒤에서 그냥 무작위로 막 들어오냐? 뭐 무식하게 훅 들어오냐? 아닙니다. 영어는요, 뒤에 꾸며줄 때 반드시 장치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문법이에요. 그 첫 번째 문법이 바로 뭐냐면 관계대명사입니다. 그 문법 장치가 the person하고 who 받아줘야 돼요. 사실은요. 관계대명사 그 사람인데요. 그 사람이요 하면서 설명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는 어떻한 사람 이렇게 하지만 예를 들어 사람하고 그는요 이러면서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때 주격 관계대명사인 who가 들어오는 거죠. 자, 그래서 who is in charge of the sales department를 했는데 관계대명사 who가 들어오는 겁니다. 관계대명사 설명 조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제일 중요한 문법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관계대명사라는 뜻은 뭐냐면 사실은요, the person who의 이 who가요, 여러분 사실은 the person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냥 그대로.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영어는 했던 말을 또 하는 걸 절대로 하면 안 되기 때문에 the person 하고 끊고 the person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자, 되게 중요합니다. 자, may I speak to the person? 자, 어떤 사람하고 얘기하고 싶어요. 근데 그 사람은요 하면서 the person is in charge of the sales department. 그 사람은요, sales department를 담당하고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를 이렇게 설명을 뒤에서 붙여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옛날 배웠던 문법을 버리세요. 여러분 이제 번역 통역을 한다고 한다면 옛날에 이건 관계대명사고 막 외웠던 게 아니라 그냥 저절로 그냥 the person, the person 해야 되는데 the person 하면 안 되고 who 받으면서 who is. 그러니까 the person이라는 주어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뭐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불완전하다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 the person이 이미 주어기 때문에 그래요. 뭐 이미 주어가 있는데 그 다음에 주어 없는 문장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is부터 나오니까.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불완전하다 이렇게 또 우리가 만년 외웠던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자, 이거 다시 좀 설명합니다. 원래는요, 편안하게 이렇게 얘기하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May I speak to the person? 그러면서 어때요? 그 사람 또 얘기하고 싶어요. The person is in charge of the sales department. 이렇게 한 것을 May I speak to the person who is in charge of the sales department? 들어가는 겁니다. 아주 아주 오늘 가장 중요한 문법 중에 하나라는 거.
첫 번째 문법이 뭐였냐면 I'm in charge of, be in charge of, be in charge of 적어드리겠습니다. Be in charge of 외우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표현 제가 엄청 잘 쓰는 표현입니다. I'm in charge of, translate, translating, English, translating Korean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 영어 번역하는데 담당하고 있습니다. 나 영어 번역하는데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통역하는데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부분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 들고요. 자, 그 다음 may I ask입니다. 내가 한번 좀 물어봐도 될까요? May I ask? 자, what this is regarding입니다. 뭐예요? What this is? What this is regarding 관련되는 게 뭔지. 무엇이 이것에 관련된 건지. May I ask what this is regarding? 자, 마찬가지. regarding 하고 단어랑 about이 동의어입니다. 아시겠죠? 관한 겁니다. 이 regarding이라는 것은 전치사입니다. 해도. 생긴 것은 ing로 끝나지만 regarding 하는 것은 about. What this is about 똑같은 표현입니다. 두 단어는 똑같은 표현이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may I ask what this is regarding, what this is about 같은 뜻이라는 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쭉쭉 읽어보시면 되고요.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또 다른 또 추천해주는 사이트와 연결해서 여러분들이 또 과제물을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비슷한 표현에서 우리가 좀 May I speak to 뭐 Jane 이렇게 하거나 Is Jane there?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거죠. 제인이 거기 있나요? 라고 표현해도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마찬가지 Can I speak to Jane? 뭐 같은 표현. I'd like to speak to Jane, please 라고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transferring a call. 자, 뭐 제목을 좀 뭐 안 했는데 ing는 일종의 여기서 ing는요 동명사입니다. 자, 제가 이거 자꾸 쓰는 이유는 뭐냐면 동사에서 뭐가 돼버린 거예요? 명사가 돼버린 거예요. Transfer가 아니라 ing 붙으면서 바꾸다가 아니라 바꿔주기. 우리가 transfer 하면 많이 듣죠? 지하철에서 맨날 transfer 갈아타다 바꾸다 뜻이 되는 거예요. 전화 바꿔주는 겁니다. 바꿔주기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이 표현이 너무 잘하셨어요. 여기 책 쓰신 분이 바꿔주기라고 뭐뭐 하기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versation 2.
HM Service, Rachel speaking. What can I do for you?
I'd like to speak to Mr. Robert Digger, please.
One moment, sir. I will put you through. Sir, I'm afraid he's just stepped out.
I shall try to call him a little later then. Could you tell me what his extension is, please?
Of course, sir. It's 322.
Thank you.
자, 여기서 자, 바꿔드리겠습니다. I will put you through. 예, I will put you through 라는 표현 쓰죠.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I'm afraid 좀 자, 뭐예요? 좀 안타깝네요. 또는 뭐 죄송하네요. 이런 심정이죠. He has just stepped입니다. 지금 막 발 뛰고 나가고 있는 거랍니다. 이 그림이 바로 이거예요. 지금 자, 그러더니 I'm afraid, I'm afraid. 저 죄송한데요. 뜻이죠. 유감스러운데요. He just stepped out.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또 차근차근 또 보도록 해요. 자, 패턴 트레이닝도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오늘 여기까지 좀 하겠는데요. 물론, 지금 보니까 제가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좀 practice가 많습니다. 12페이지에서부터 여러분 오늘 17쪽까지 페이지를 적어놨습니다. 이 assignment 과제입니다. 이 과제를 여러분들이 잘 풀고, 왜냐하면 연습이 제일 practice가 맞잖아요. Practice makes perfect이라고. 연습이 뭘 만듭니까? 완벽한 대가를 만들어낸다고 하죠. 이 과제를 꼼꼼하게 풀어보도록 합니다. 좀 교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에 보면 참조할 만한 그런 또 답답해서 답을 모를 경우에 뒤에 좀 볼 수 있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제가 이거 연습용 교재로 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수업을 들었고 여러분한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교과목 자체 이름이 뭡니까? 기초 영어입니다. 우리의 교과목은 기초 영어예요. 중급도 아니고 고급도 아니고요. 기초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첫 번째 beginner들을 위한 수업이에요. 그런데 이제 가끔 가다가 학생들이 이렇게 뭐죠? 피드백이 오는 게 피드백 굉장히 좀 당혹스러운 피드백이 하나 있어요. 너무 수준이 낮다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그러면 그분은 고급 통번역 연습 같은 데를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과목은 여러분 자꾸 이걸 놓치고 들어와서 수준이 너무 너무 쉽다. 왜 이렇게 쉬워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는 경우는 이 교과목은 우리 친구들한테 맞지 않아요. 그래서 이 수업을 다른 고급으로 이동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 와가지고 너무 수업이 쉽다, 뭐 너무 수준 이하다, 뭐 이렇게 얘기할 게 없습니다. 그거를 전 항상 제가 교육 현장에서 느끼는 게 되게 많아요, 실제로.
이상하네. 왜 기초 수업을 들어놓고는 왜 이게 너무 기초적이다라고 얘기하지? 라는 걸 많이 했는데 인지를 못하고 수업을 듣나 봐요. 그냥 아, 영어 수업이다 하고 자기 수준에 맞는 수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봤는데 내 수준에 안 맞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오늘 수업을 들어보시고 물론 제일 쉬웠어요, 오늘. 왜냐하면 유닛 1 말 그대로 제일 첫 번째 하기 때문에 가장 쉬운 수업을 한 거예요. 근데 이것보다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어려워지는 수업이 되겠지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게 우리 교과목은 기초, 예, 영어 통번역입니다. 기초 영어. 가장. 그래서 생각보다 만족도가 되게 좋았던 이유 중 기초 영어임에도 불구하고 소수죠, 물론. 한두 명이 왜 이렇게 쉬운 영어를 하는지 너무 수준이 너무 낮다라고 하는 피드백이 오는 경우 있을 때 반면에 또 기초인 걸 알고 들어온 친구들이 대다수다 보니까 만족도는 되게 좋아요, 사실은요. 차근차근 배운다는 마음으로. 근데 저는 제가 이제 학교 현장에서 있어 봐서 느껴내는 게 있습니다. 본인은 토익이 만점이지만 정말 기본적인 거 모르는 경우 되게 많아요. 그냥 그렇게 왜 쓰는지도 모르고 와서 공부하는 거죠. 근데 그런 친구들이 와서 저랑 같이 수업을 하면서 아, 이래서 이렇게 수업에, 아니, 이렇게 영어를 이렇게 이유가 이렇게 쓰는 거구나라고 하면서 굉장히 만족도가 또 높았어요. 오히려 영어를 잘한 친구들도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고요. 또 영어를 이제 시작해 보려고 하는 친구들은 아, 좀 해볼 만한 수업입니다. 그래서 잘만 따라와주고 제가 좀 여러분한테 좀 양해를 구하는 거는 좀 과제물이 좀 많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진 않아요. 오늘 보셨잖아요. 그거 열심히 오늘 몇 페이지, 12에서 17페이지. 물론 다음에는 유닛 두 개씩 나갈 겁니다. 오늘은 오리엔테이션이 있어서 한 시간 있어서 그 수업과 자, 유닛이 한 두 개 정도 나가고요. 그 다음에 reading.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아까 말 그대로 좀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반대로 한국말로 통역하는, 번역하는, 통역 한 시간과 번역할 수 있는 한 시간. 근데 제가 한국말 쓰고 이런 거 안 합니다. 절대로. 그냥 영어 자체로서 이해할 수 있게끔 번역하는 거는 한국어 아닙니다. 이거 한국어 쓰고 이런 거 절대로 안 합니다. 그런 것들은. 왜냐면 이미 지금 뭐 구글 돌리거나 파파고 돌리면은 많이 거의 90%가 돼 있어요. 근데 90%돼 있는 게 엉망이죠, 사실은. 조금만 더 고쳐야 되죠, 세련되게. 90% 된 걸 그대로 놔둬도 너무 진짜 어색하고 해요. 하지만 그래도 90%가 일단 소통이 되는 게 어딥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제가 뭐 번역이라 표현하지만 사실 한국어 사용 안 하는 겁니다. 시험에 절대로 한국어 번역하는 시험 문제는 절대로 안 나갑니다. 저는요. 그 기억하시고 다음 시간에 우리 또 만나도록 하시고 우리 교과목이 아, 나랑 맞다 하시면은 계속 이제 수업을 들으시면 되고요. 되게 기본이구나 이러는 친구들은 고급 교과 과정도 있고요. 우리 원어민 선생님들이 가르치는 다양한 교과목이 있기 때문에 빨리 수강 신청 변경을 저는 추천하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제가 또 공지사항으로 아직 일주 첫 번째 주기 때문에 조금 미흡한 점이 많습니다. 좀 양해해 주시고요. 그 공지사항으로 또 변경된 사항이나 여러분한테 알릴 내용들을 차근차근 올려드릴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왜냐하면 결국은 다 정보에 의해서 뭐 학점 잘 받아가는 거, 취직 잘하는 거, 인생 또 좋게 좋은 직장 가는 것도 결국은 노력도 중요하지만 정보가 너무너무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보에 누락되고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상황이 되지 않도록 제가 모든 학생들이 함께 공유할 수 있게끔 공지에 올린다든가 채팅창 안에다가 다 함께 볼 수 있게끔 할 거니까 여러분들 잘 따라와 주기를 바랍니다. 오늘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Goodbye.